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알고 <laughs> 결혼을
예.
제가 알려드릴게요.
합니까? 네.
<laughs> 제가 일단은 그 결혼 전에 상당히 알기가 힘든데 이런 방법을 써보세요.
모르는 거지.
일단 연애를 오래 해야 됩니다. 예, 요즘에 그냥 빨리 그냥 연애 뭐 한, 한두 달 하고 이혼하, 아니, 결혼하신 분이 많은데 그럼 절대 알 수가 없고요.
<laughs> 이혼을.
연애를 오래 하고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여러 가지 싸우는 상황이 있잖아요.
어.
뭐 좀 늦게 들어왔다든지 술을 많이 마셨다든지 결혼하기 전에 다 해보셔야 돼요. 예행연습 다 해보고 일부러 상대방의 화를 돋궈보세요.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파혼하세요.
그 제 남자친구가 화나는 상황이 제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.
네, 어떤?
전화를 끊고 클럽을 가면 화를 엄청난데 <laughs> 결혼 전에 진짜요.
아, 그렇죠. 어떻게 대처하느냐.
첫 번째는요, 결혼 전에 이성교제가 없는 노총각은 피하셔야 돼요. 예. 아. 다시 말해서 인간관계를 잘 못 해봤다는 거예요. 음. 우리 그걸 흔히 순수녀, 뭐 모태, 솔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. 인간관계 부족한 사람입니다. 그것 첫 번째 조심해야 되고,
그 몇 명이나 연애를 해봤어요?
두 번, 뭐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사람이 차라리 낫죠.
혹시 모태솔로세요?
예, 너무 문란한 거는 곤란하지만요.
강 박사님 몇 명이나 하셨냐고요?
예, 저야 서울대에서 좀 유명했습니다. <laughs> 예.
오.
어,
두 번째는 감정의 억제가 심한 사람. 다시 말해서 평소에 억제돼 있고 과묵한 사람이 아, 참 저 사람 잘 참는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
참을성 있다. 네.
예, 뒤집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
뒤집어지거나 평생 참고 있거나.
그렇죠.
아.
<laughs>
세 번째는 여러 가지 룰을 어기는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. 음. 예를 들어서 과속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.
그다음 경범죄에 자주 노출되는 사람, 충동성에 대한 제재가 잘 안 돼요, 이런 사람들은.
네.
그래서 특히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도 아내를 폭력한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아무튼 자질구레하게 건널목에서도 안 건너고 이런 거에 반복된 사람들 있잖아요.
지금 큰일 난 게요.
그죠? 예.
저희 작가 중에 한 분이 지금 강동호 박사님 말씀하신 그런 남자를 만나고 있거든요.
어.
아, 그러신가 보다.
아, 그래서
아, 근데
지금 탄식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왔어요.
웃다 나가신 거예요?
그냥 헤어지세요, 그냥.
세 번째 타입이 굉장히 멋있어 보여요.
<laughs> 그렇죠.
어,
그렇죠.
왜냐하면 그 남자 말이야.
소위 말하는 나쁜 남자.
터프해 보이고 뭐
예, 나쁜 남자.
나쁜
반항아 같고
예,
남자는 연애만
뭐.
예, 예.
하시고 결혼은 착한 남자랑 하세요.
절대 하시면 안 돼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타입 A 성격이라는 분들이에요.
타입이.
이게 우리가 타입 A 그러면 A형 성격인데 자꾸 혈액형을 보는데 그거 혈액형은 사실은 근거가 좀 약하고요.
음, 아니에요.
A형 성격이 뭐냐면 굉장히 급한 사람들이에요. 빨리빨리 문화에 접해 있고 음. 쉽게 화내고 쉽게 다혈질이 되고 밥 먹는 속도, 말하는 속도, 일하는 속도, 걷는 속도, 화내는 속도 전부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폭력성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처녀들 더 결혼 못하겠네.
그러면은 모태솔로보단 바람둥이가 나은 거죠?
중간이 낫죠?
아니죠.
아,
저는 그래서 그 제자들한테도 항상 하는 말이 행복한 사람만이 결혼할 자격이 있다. 아니 그러니까 이혼 숙려 기간처럼 결혼 숙려 기간이 꼭 필요하다, 너희들한테.
어.
음. 행복한 사람은요? 행복한 사람은 이 사람이 막 힘든 걸 잘 몰라요.
음.
행복한 사람은. 그런데 행복하지 않은 여자는 어떻게 돼? 행복하지 않은 남자는 여자의 아픈 건 너무 잘 알아. 그게 함정이라.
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수렁에 빠지다가 보면 정신이 없는 거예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이제
음.
그렇기 때문에 여자 남자가 이렇게 한마디를 해줘도요 폭 빠지고 때리고 뭐 하더라도 아, 저 남자가 어, 나를 구원해주고 위로해줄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다라는 이 착각을 갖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이제 맞다 보면 주기적으로 맞게 되는 기간 있잖아요.
야.
이쯤에 이제 남자가 남편이 안 때려주면 또 불안하대요.
아, 그게
아 그게
그러니까
습관화가 되는 거야. 그게 그게 새디즘이죠.
아니 내가 봐요. 그게 효과가 있는 게 예를 들어 이제 개를 전기 충격을 계속 주잖아요. 그러면 처음에는 충격을 피하려고 노력을 해요.
안 중요해.
근데 얼마 정도 지나면 그냥 그 충격을 받아들이고 그 시간만 지나라 이렇게 생각을 한다.
익숙해지는 거지.
근데 폭력을 받는 그 아내분들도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.
그래서 맞아요. 그래서 한 그리고 남편이 어떻게 하신지 아세요?
근데요.
뭐 아내도 마찬가지지만 폭력을 한 다음 날에는 또 상대방이 그렇게 잘해줍니다. 무릎 꿇고 장미꽃 사들고 와가지고 여보 미안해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. 그럼 또 용서해줘요. 그러면 며칠 있다가 또 술 먹고 와서 또 때립니다. 그럼 다음 날 또 명품 백을 사가지고 와서 여보 잘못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.
네.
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.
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실 이렇게 한 대로 시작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왜 이게 왜 계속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재범률이 발생하는지 그게 궁금해요.
그 초기에
네.
대처를 못한다는 거죠.
집중적으로 대처를 잘못했기 때문인 거예요.